요즘 길을 가다가 보이는 차에 그 눈이 가는 차가 있죠. 옛날에는 이렇게 테슬라가 지나가면 눈이 이렇게 따라가던데요. 요즘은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를 보면 눈이 가더라고요. 이 아이오닉 파이브가 아마 파란을 걸 것 같고요. 아마 테슬라를 잡을 수 있는 비밀 병기가 될 수 있는 요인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테슬라가 그 매출 원가율이 약 칠십 점 구 퍼센트고 현대차가 이제 팔십삼 점 육 퍼센트인데요. 이거는 아마 내연기관을 포함한 거니까 전기차만을 비교했을 때 아직 매출 원가율은 테슬라보다 낮거나 아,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솔직히 제가 그 현대 아이오닉을 타본 입장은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인터넷이나 이것저것 제가 아는 지식을 동원해서 보면 오투웨어나 다 일반 소프트웨어 부분은 현대차가 나름대로 어, 직관적인 아, 상황을 잘 인식해서 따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일본에 가면 한국 자동차의 무덤이었는데요. 이번에 그 현대차가 그 아이오닉 파이브를 그 온라인 출시를 예고한 가운데 아, 일본 그 니케이 경제지에서는 그 한국의 아이오닉 파이브가 일본의 닛산이나 도요타 자동차보다 아, 더 배터리 용량이 적거나 동등한데 그 주행거리는 더 길고 가격은 더 저렴하고 아, 품질이 더 높다고 평가한 것 같습니다. 여기서 그 아이오닉 파이브가 경쟁력 있는 주행거리를 실현한 비결은 그 전기 powertrain에 탑재된 그 인버터, 그 반도체가 그 차세대 소자인 탄화규소를 적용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고요. 기존의 그 실리콘 기반의 트랜지스타보다 그 주행거리가 최대 오 퍼센트 연장할 수 있고요. 특히 그 인피니언이 그 아이오닉 파이브에 공급한 그 탄화수소 인버터는 에너지 소비량을 육십구 퍼센트나 줄일 수 있고 차량 전체에서 보면 칠 점 육 퍼센트의 에너지 감소로 이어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사실 그 가격이 더 고가인 그 탄화규소 반도체를 사용한 아이오닉 파이브가 아, 고급 전기차에 그 채용하는 그 소재를 적용하면서도 판매 관리비를 줄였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도 차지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또 캠핑이나 용접, 또 외부에 그 전기를 쓸 수 있는 그 브이투엘 이백이십 볼트나 백십 볼트를 뽑을 수 있는 그 전원을 만든 그 아이오닉 파이브는 사실 현대자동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를 기반으로 개발했기 때문에 사실 대량 생산을 기초로 한, 아, 자동차가 아닌가 싶습니다.
현대가 내놓은 비밀병기는요, 그 크로아티아 전기차 스타트업 리막의 그 기술을 채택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 크로아티아 리막의 그 고속 슈퍼차저 기술, 아, 디씨 팔백 볼트 그 기술은 아, 테슬라나 여타 경쟁사를 압도하는 기술이고, 이러한 신기술을 채택해 놓고도 가격은 동등하거나 그 이하로 채택한 것이 현대자동차의 그 자신감이 아닌가 싶습니다. 사실 현대차에 대한 그 우려가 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완성차 업계에서는 아주 빠르게 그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만들어냈고요. 그 특히 기아차 이브이식스와 그 아이오닉 파이브가 같은 이지엠피 플랫폼을 이용함으로써 규모의 경제를 이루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현대자동차는 전체적으로 자동차 경력이 유럽이나 미국 차에 비해서 짧은데도 비하고 세계 오 위의 아, 자동차 회사로 성장을 했고, 생산량 부분에서도 저 세계 오 위 안에 이미 들어간 상태고요. 현대차는 그 지난해 한 이십오만 대 이상을 팔아서 세계 톱 파이브 전기차에 들어갔고요. 이천삼십 년까지 그 제네시스를 포함 십칠 종 이상의 그 전기차 라인업을 갖춰서 이제 한 백팔십칠만 대 이상의 전기차를 판매하겠다는 계획인데요. 아, 저 생각에는 좀 빨리 그 부품을 공용화하고 단순화해서 아, 테슬라를 빨리 잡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대한민국 현대자동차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